아, 정상적으로? 오케이, 오케이. 그런 게임을 원했어요. 진지한 게임. 아, 망치 없어. 빠따는 있는데. 택프 이상 에바야. 저는 감사합니다.
사람들이 다 키우자 해갖고 돌린 것 같아요.
아, 커요. 진짜 저 때 처음 들어왔을 때. 와우씨, 웨이브 보소.
정의아재 쓰는 건, 아, 아니야. 그렇진 않고 그냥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준 거예요.
아, 실수? 아이고.
밥 지금 좀 많이
댕댕이 잘 살고 있는데. 야, 근데 너 댕댕이 싫어했잖아.
이거 얘 지금 똥을 처음 쌌는데 웨이브가.
빵쟁이가 우리 집에 잘 때가 있었는데 댕댕이가 <laughs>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잠을 계속 깨는 거임. 그래서 싫어했음. 아이고. <clears throat> 하이킥 거친 거로 초풍으로 딜게. 하하. 이게 벽광이 아니야? 아이고, 앉았네요. 나락. 늦게 했나? 벽이 애매하니까 이렇게 할게요. 발산했으면 제대로 안 들어갔어. 아하, 씨. 기호 한 번 더 할걸. 원투 했다가 망했네. 딜, 캐. 찍고, 초풍. 와, 늦었다. 예상은 했지만 늦었네요. 딜, 캐. 앞방발 그거 폴한테는 딜캐가 아주 편하게 됩니다. 아이고. 지금 한 번만 더 하려고 했는데 이거 5선승. 아이고. 뭐야, 왜 맞아? <laughs> 아이씨. 아이씨. 아. 아! 아파요? 뭐야, 이거 확정이에요? 확정인 척을 하신 건가? 초풍. 초풍이에요. 까비. 찍고, 커킥. 아, 짧았다. 이거는 아, 뭐야. 아이씨. 이질풍 안 나왔어. 레드 조심. 레드 조심. 헛! 차! 위험했다. <clears throat> 쌍. 가드백 상당히 멀었죠, 방금은. 원투. 와우, 큰일 날 뻔. 방금 그대로 들어왔으면 초풍 맞았었는데. 아이고. 원투. 아, 호잇! 아, 씨. 3초풍. 딜, 캐. 나 왜 카즈야 마신 거는 잘 못 띄우겠지? 샤인 거는 잘 띄우는데. 잠깐만. 죽진 않아요? 톡! 하하하하하, 레디. 안 돼, 질 것 같은데? 웨이브가 장난이 아니거든?
망치 3번 <laughs> 죽을래요? <laughs> 아, 일부러 방송각을 재기 위해서 일부러 맞아줬지, 그거는. 아이고, 와, 이걸 맞는다고? 좀 멀리 있었는데? 나락. 아이고. 뭐죠? 카운터 켜져 있었나요? <laughs> 왜 맞았지? 오케이, 기다리고 있었고. 빠방. <clears throat> 카운터 켜져 있었나, 방금? <laughs> 카운터핵 아니에요. 그냥 뭔가 개귀엽겠지. 아이고. 땅, 땅. 아이고. 되게 세게 때리시네. 기다려. 저게 파크 때문에. 아! <laughs> 양손 퇴세? 오케이.
KO. Round 3.
저걸 쓴다고요? 이거 데빌진 아니에요, 그거. 아이고. 어잉? 어퍼 카운터. 다음에 어잉? 나살몬이었는데? 아! 아! <laughs> 와, 나도 추풍했는데? 왜 이렇게 저렴하냐고요? <laughs> 그런데도 내가 이기고 있다. 아이고. 이렇게. 조금 무리를 해볼까, 이번에. 와씨, 어떻게 올렸노? 아, 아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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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레이저 한번, 뻥발. 초풍일 것 같은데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원투, 뻥발. 기다려. 아. <clears throat> 아, 뭔가 큰 거 나오면 자랑하고 싶어. <laughs> 내 정신이 이상한 건가?
One two 하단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하단 왼 어퍼 왼 어퍼. 지금 아, 조금 아쉬웠네요. 기다렸다가 지금 헛차. 딜캐를 안 했네요. 기다려. 맞는다. 안 맞네. One two 기다려. 어우씨, 저거 레드였는데. 하단 초풍 조심.
너 혹시 똥 싸고 크게 모양 잘 나오면 사진 찍어서 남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타입이니?
아니, 그 정도는 아닌데.
실망이다.
<laughs> 아, 누가 그랬어? 아, 1,000원 감사합니다. 리뷰요? 리뷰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하려면 오늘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딜캐 호잇! 아, 실수. 이거 끝나고 근데 딱히 리뷰할 게 없던데? <laughs> 그냥 내가 뭘 했는지 그 심리가 기억이 안 나요. 아이고, 허락을 받긴 했는데 일단. 아이고, 아, 조금 약했다. 쌍부 북치기. 지금! 어우씨, 파크를 썼다고요? 무서울 거예요 지금. 아, 이게 어치네. 아이 참. 아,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진짜 한 판만 이기자, 한 판만 이기자 한 게 그렇게 온 거예요. 퍼킥? 아이고. 딜, 캐. 저거 어느 정도는 보고 막을 수 있어요, 저거. 카운터. 하단. One, two, 탕, 탕. 진군 철상구면 죽었겠다. 오케이. 아, 그때 그 로아이랑 식선한 거, 그거요. 잘한다는 사람을 할 때 긴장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거는 좀, 내가 잘한다는 뜻이 아니고. 오늘이요? 호피문인데? 그냥 긴장 안 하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서비스. 아, 나 무릎님 상대로도 긴장 잘 안 하려고 하는 편인데. 하이킥. 와, 이게 어치네? 딜캐 늦었고요. 아이고. 반시계 잡는 초풍. 딜캐. 아, 좀 어렵다, 저거. <laughs> 띄우기가. 아, 앉았어. 하단. 오케이. 잽 퍼치자마자 철상구. 하하, 이거는 패턴을 걸어봅시다. 헛! 차차. 개잘함. <laughs> 마신마커 띄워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다음번에.
하하하. 벽으로 안 갔네. 초풍픽. 초풍이에요 이거. 아씨, 알았는데. 아, 안 잤는데. 아, 실수? 아이고. 아, 나락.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안 하네. 나락. 호잇! 아, 뭐야, 왜 맞아, 이거. 아, 횡상고 했는데. <laughs> 아. 기원 실패. 아이고, 나락. 난 나락이 너무 무섭더라. 아이고. 뭐, 매서워, 매서워. 원투, 아이고. 이거 지면은 조금 위험한데. 3대2 아닌가, 이거 지면? 아이고. 하단. 찍고, 왼 어퍼, 왼 어퍼. 호차. 이지 걸렸죠, 방금. 뭐야? 허킥? 탕, 탕. 아까랑 똑같이. 헛차. <clears throat> 오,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뭐라 이런 거야, 저거. <clears throat> 아, 마이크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너르. <clears throat> 끝까지 한번, 아유, 씨, 모아볼라 했는데. 아씨. 되지 않았다. 아, 이거를 설마 쓸까 했는데 썼네요. 하하. 호잇! 아이고, 되게 잘했네요. 나라? 아니고, 여기서 어퍼! 아, 횡 돌걸. 아이씨, 아깝다. 예, 욕심, 욕심. 아이고, 왜 맞았나? 좋아요. <clears throat> 토, 초풍? 카운터? 초풍이 나왔었지만, 와구가 이겼다. 여기에서 개기면 맞는 거. 아이고, 초풍 할 수도 있었는데. 초풍이에요, 이거. 아마도. 아하, 마신고. <laughs> 하하. 이거는 그거였던 것 같은데? 어퍼, 하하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간단하게 와구, 이지, 병력장. 이거지. 폴은 이거 아닙니까? 아이고, 오우, 딜캐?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. 왼어퍼, 왼어퍼, 지금! 초풍, 아니고. 와우, 씨! 기원초! 드디어 터지네요. 한 3번 정도 시도했던 것 같은데. 뭐죠?
한 방이거든요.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. 한 방이거든요. 오케이. 이거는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겁나 셉니다. <laughs> 맞아라. 아하하. 호잇? 겁나 세. 뭐야 이거. 나 3까지 안 썼는데. 카운터. 내가 자꾸 그 왼어퍼하고 캔슬하고 딴 거 하니까 기원권으로 카운터를 내겠다라는 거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이죠. <laughs> 3대2. <clears throat> 아, 라스맵. 북치기. 어퍼. 와, 씨, 대박. 횡초풍 진짜 대박이었는데 방금. 뭔가 개길법 했는데 말이죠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는 앉아주고요. 하단. 뭐야, 점프 뭐야. 아, 실수. 아, 뭐야. <laughs> 아, 왜 저게 나가냐. One, two. 저거는 레드를 써라, 이런 움직임이거든요. 안 씁니다. 눈치를 빨리 채야 돼요, 이런 거. 하단. 아이고. 맞아라. 중권으로 갈 만한 거리가 아닌데. 뭐야, 어디가 이거. 야, 내가 저렇게 되지 말라고 내가 축까지 맞추면서 했는데, 어? 에반데? 아! 자씨. 안 깨졌어요. 아, 뭐야. 왜 바닥으로 맞아, 이거. 호잇, 호잇, 호잇. 조금 거리가 좀 벌어졌다 생각해서 기왔었거든요? 근데 안 됐다. 아이고. 앉았네요. <clears throat> 하하하. 툭, 툭, 양손. 안 써네요. One, two. 오케이, 피했노. <laughs> 개기면 카운터. 아이고. 초풍. 아하! 내가 먼저 질렀는데. <laughs> 아까운 부분. <clears throat> 아, 실수? 아, 실수. 어우, 다행이다. 실수가 맞냐. 아, 잠깐만, 내벽. 저기요! 다행이다. 내벽 안 깨졌다. 나락, 오케이. 예상한 구르기였다. 하하하. 카운터 안 났고요. 초풍? 반시계 치면 초풍 쓰고 싶거든요. 벽에 가두면서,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아하, 씨. 아까워라. 쌍불타. 왼어퍼 안 한다. 와이씨. 콤보 실수. 병역장 실수 한번. 그렇지. 아, 근데 이거 기상퍼였는데. 나이스. 이걸? 이걸 분권으로 해준 다음에 이것까지 해주고 해서 병역장. 완벽한 딜 계산. 굳이 이질풍 우겨 넣을 필요 없어요, 그때는. <coughs> 가자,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. 하기. 와우, 씨, 큰일 날 뻔. 와우. 뻥발. 아, 앉았어. 땅, 땅, 툭, 툭. 하차. 반응 좋았죠? 호잇! 이건 구르기 들어가지 않으면서 까비. 일어났으면 끝났을 텐데. 저 뒤로 일어나면 분권 맞는 그 각도였거든요. 근데 옆으로 일어났네요. 딴, 딜캐. 딜캐는 아프게. 아이고, 아이고. 어잉? 실수. 딜캐. 병장 강하게. 이지는 강하게. 그렇지. 하. 시작 북치기 하면 질 것 같다. 기원권 나와가지고. 질러. 하, 차. 아이고. 나라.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오케이. 아하. 이제풍이 안 나갔다. 여기서 한 번 더 병역장. 아프죠? 여기서 왼 아퍼. 안 앉았네, 이거를. 처음에. 대시 어퍼. 아, 실수! 아, 짬발했어, 짬발했어, 짬발했어요! 아이! 나이스! 어퍼. 와구. 여기서 분권 맞는 순간 끝나거든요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 근데 이거는 뭐, 원래, 저기서, <laughs> 원래 분권 벽강되면 원래 죽는다고. <laughs> 그치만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병역장 1타가 그 짬발이었어, 짬발. 삑사리.